인생회갑은 육십을 고비로 다시 산다는 데 뜻이 있다. 갑을 병정으로 시작한 나이가 육십으로 그 숫자가 끝나고 육십일 세부터는 또다시 갑자을 축으로 시작되므로 이를 환갑 또는 회갑이라 하며 제이의 인생을 덤으로 사는 격이므로 이를 축하하는 것이다. 오늘의 의학으로는 옛날과 달라서 육십이 보통처럼 느껴지기도 하나 신앙인에게는 또 다른 의미에서 회갑의 의의가 있으니 이가 바로 복음과의 밀접한 관계가 있어서이다. 즉 회갑이 다른 사람의 입의 인생이요 덤으로 사는 일이 분명하다면 그 인생이야말로 얼마나 아름다워질 수 있는 인생인가 해서다. 한번 생각해보자. 가령 회갑도 못 산 사람들에게 만일 발언의 기회가 있다면 그들은 한 가지로 말할 것이다. 내가 만일 두 번 산다면 그때는 덤의 인생인 만큼 불평의 인생 대신 완전히 감사한 인생으로, 불만의 인생 대신 만족한 인생으로, 이해타산만 하는 인생 대신 계산하지 않는 인생으로, 투쟁의 인생 대신 화목의 인생으로, 증오의 인생 대신 미소의 인생으로, 착취의 인생 대신 봉사의 인생으로, 높임받는 인생 대신 높이는 인생으로, 탄식의 인생 대신 창조의 인생으로 살아보리라. 물론 이것이 보통 인생으로는 불가능한 일이지만 덤으로 사는 제이의 인생에서야 어찌 안 될 소냐라고. 사실 그리스도의 복음이야말로 하나님의 절대적이고 결정적인 은혜로서 주어진 선물이 제일의 인생이라면 복음신앙은 제이의 인생 아니고 뭔가? 그러므로 회갑 즉 복음 미달자는 어린아이요 회갑 경험자가 장성한 사람이니 회갑이 인생의 무게를 말하듯 복음은 신앙의 무게를 뜻하게 된다. 복음이 구원의 권능인 이유는 이 제 인생자로서 이제는 죽는 것도 유익한 승리자 되니 율법의 저주에서 해방의 자유를 맛보고 사는 신앙의 실력자이기 때문이다. 제이 인생과 제이 신앙, 이와 같은 체험적 실감이 내 회갑의 소감이요 회갑 아닌 사람들이 회갑의 복으로 사는 것이 참 복음이며 은혜의 성령 역사니라.